네, 안녕하세요, 멘토님.
아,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브런치에서 글을 보다가 최근에 스타트업을 두 번째 이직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총 세 번의 스타트업을 다니셨는데 기간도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어떻게 커리어를 설정하고 계신 건지, 그리고 지금 다니시는 현재 회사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건지 궁금해가지고 인터뷰를 요청드렸고요. 간단한 자기소개하고 현재 회사에서 하고 계신 일, 그렇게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저는 미디어 플랫폼 스타트업에서 콘텐츠 에디터로 일을 하고 있는 어, 알벗이라고 합니다. 알벗은 함께 알아가는 친구라는 뜻이고요. 제가 부캐로 밀고 있는 어, 캐릭터입니다. 제가 회사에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어, 공식 명칭은 에디터인데요. 실제로 하고 있는 일은 콘텐츠 매니저에 훨씬 더 가까워요. 아무래도 플랫폼에서 실질적으로 어, in-house 에디터들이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외부에 있는 좋은 콘텐츠를 선정해서 들여와서 얼마만큼 보여줄 것인지 또 관리 운영을 해야 되는데, 이런 다양한 일들을 제가 어, 모두 맡아서 어느 정도 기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멘토님, 미국에서 대학원을 수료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미국에서 대학원을 수료하시고 나서 한국에 돌아오셔가지고 스타트업으로 처음 들어가셨는데 대학원 때부터 스타트업을 타깃하고 계셨을까요?
저는 대학원에서 처음부터 스타트업을 일해야 되겠다라고 계획을 세워서 대학원에 진학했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요. 사회과학 분야의 대학원을 미국까지 진학을 해서 제 학계에 갈 것으로 처음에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스타트업으로 흘러들어오게 된 계기는 어, 제가 생각해도 좀 재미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좀 짧은 피드백을 가지고 어, 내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고요. 대학원에서는 이제 혼자 굉장히 롱텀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흐름이 맞는 사람도 있고 좀 빠른 결과를 원하는 사람도 있어서 저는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공부가 재미가 없다기보다는 좀 더 빠른 결과가 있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고 뭔가 성과를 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수료까지 한 후에는 좀 강사 활동을 오랫동안 하다가 어, 중간에 제가 아는 지인분이 그 콘텐츠 관련 스타트업을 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조인을 하게 됐습니다.
확실히 대학원 다니시면은 논문이 완성되고 그거를 피드백을 받을 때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는 건지 잘 하고 있는 건지도 의심이 들 수 있는데 사회 나와서 일을 하거나 이렇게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면은 바로바로 고객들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점이 훨씬 더 매력적일 수 있겠네요.
네, 내가 성장하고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빠르게 피드백을 받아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일의 매력인 것 같았어요.
그럼 첫 스타트업은 뉴미디어 스타트업으로 시작을 하셨습니다.
거기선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제가 일했던 곳은 이제 지인이 운영하시는 곳이었는데 욕심이 굉장히 많아서 어, 한쪽에는 뉴미디어 사업을 어, 기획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는 곳이 있고, 다른 쪽에서는 이제 교육 관련된 어, 일도 기획을 하고 있는 곳이었어요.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 했던 일은 콘텐츠 에디터로서 실제로 콘텐츠를 기획을 하고 그다음 작성을 하는 일이었는데, 어, 뉴스레터 그리고 웹이라는 형태로 이제 그 지사, 어, 지식 교양 콘텐츠를 기획해서 만드는 과정에서 에디터 역할을 맡아서 다른 에디터 분들과 아, 디지털 형태로 좋은 지식 콘텐츠를 만든다는 것은 조금 이전에 사람들이 많이 해왔던 뭐 논문을 쓴다든지 책을 쓰는 과정이랑은 다른 건데, 이걸 어떻게 하면 사용자들이 친근하게 느낄 수 있고 쉽게 파악해서 실제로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함께 했던 것 같고요. 물론 그 과정은 굉장히 어, 뭐 갈등도 있었고 서로 간의 신뢰를 회복해야 했던 이런 상황도 있었지만, 콘텐츠를 기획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다른 에디터분들과 밀접하게 일을 했기 때문에 어, 오히려 작성하는 과정에서는 굉장히 서로 잘 얼라인이 되어서 우리가 만들고 싶은 콘텐츠는 이런 방향이고 편집 원칙과 방향은 이것이다 라는 내, 것들이 잘 공유가 되어서 일을 잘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컨텐츠를 작성하는 단계에서 기획하고 다른 에디터들하고 함께 협업하는 과정까지 커리어를 좀 확장해 나가셨는데 육 개월 정도 근무를 하시고 난 다음에 다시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셨어요. 좀 퇴사의 이유나 창업교육사로 이직하신 것 같은데 그 창업교육사를 선택하신 이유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먼저 그 퇴사의 이유부터 간단히 말씀을 드려보면, 사람은 누구나 본인이 가장 빛날 수 있는 환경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환경이 꼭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환경이거나 아니면 객관적으로 가장 좋은 환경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일했던 환경은 굉장히 자유도도 높고 어, 같이 일했던 분들과도 굉장히 많은 시너지가 나기는 했지만, 내가 성장하는 속도와 내가 앞으로 일하고 싶은 방향이 지금 우리 회사가 성장하는 속도보다는 어, 좀 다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어, 퇴사를 결정했던 것 같고요. 어, 물론 그, 그 어떤 결정의 배경에는 이제 다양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 회사의 리스크 요소라든지 뭐 개인적인 관계 요소 이런 것들도 고려를 안 했다고 하면 어, 거짓말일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몇 개월 정도의 이직 기간을 거치고 이제 창업 교육을 하는 회사로 어, 이직을 하게 됐는데요. 거기서 하게 됐던 일은 콘텐츠 디렉터로서 스타트업 또는 창업가들을 교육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교육을 하기 위한 교육 자료와 콘텐츠가 필요했는데 그것을 만드는 작은 팀의 어, 리드가 되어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번에 창업교육사는 굉장히 짧은 근무 기간입니다. 삼 개월 정도 근무를 하시고 나오셨는데 어떻게 보면 팀의 리드를 맡으셨잖아요. 기존에 했던 컨텐츠 관련된 역량을 가지고 팀의 리드를 맡으신 건데 삼 개월 만에 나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까 해주셨던 질문의 답과 좀 유사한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Culture fit이 가장 강한, 강한 요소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일하는 사람이라면 그 회사의 어떤 업의 본질을 이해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콘텐츠 회사에서 콘텐츠로 매출을 내는 것이 목표인 회사에서 거기다가 시간을 쏟아부어서 일하는 것과 콘텐츠를 만들어서 파는 것이 목적이 아닌, 이 사업 모델이 아닌 회사에서 어, 콘텐츠를 만드는 일을 하는 것, 것과는 굉장히 그 방식과 들여하는 어, 시간이나 품의 비중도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회사는 어느 정도 마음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우리가 콘텐츠 팀을 만들면 이런 이런 것들이 나올 거다라는 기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저는 이전의 회사에서는 콘텐츠가 중심인 회사에서 일하다가 콘텐츠가 중심이라기보다는 일단 행사 운영을 하는 것이, 행사를 어, 행사라고 하면 이제 모든 accelerating에 포함된 그 창업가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과 이벤트들을 포함하는 건데요. 거기에 이제 교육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는 형태였기 때문에 제가 주인공이 아닌 회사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콘텐츠를 열심히 만들어서 정말 어, 한국 최고 수준으로 연구를 해서 만든다고 해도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에 크게 도움이 되나? 라는 생각도 했, 했었던 것 같고요. 여기서 원하는 어떤 일의 흐름과 데드라인을 주는 방식이라든지 아니면 얼마만큼의 자유도와 크리에이티브한 프로세스를 존중해 주는가? 라는 요소들도 많이 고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culture fit이 좀 저와 안 맞다. 저는 자유를 주되 책임을 지는 어, 좀 크리에이티브한 조직에서 일하고 싶었고, 그래서 빠르게 결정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처음에 대학원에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빠른 피드백이 없어가지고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셨다라고 하셨는데 동일한 이유인 것 같아요. 내가 하고자 하는 직무와 산업 분야가 메인 비즈니스인가 아닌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회사에서 생각하는 메인 비즈니스하고 사이드 비즈니스는 투자의 범위와 깊이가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아무리 열심히 해가지고 기획안을 올리고 진행을 하려 해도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인력 수급이 이루어지지 않고 경영 라인에서 신경을 별로 안 써주면은 사실은 내가 얻는 피드백도 적은 거고 음.
음.
해봤자 이게 정말 실현될지도 모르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motivation이 굉장히 떨어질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사실은 회사에 들어가기 전부터 파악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직을 자주 하게 됐을 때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다양한 직무 플랫폼을 내가 직접 이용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플랫폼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회사들의 상황을 내가 머릿속에 그리고 있다는 건데요. 저는 지금 세 번째 회사까지 다양한 그 회사 조사들을 해오다 보니까 제가 관심 있는 종류의 회사들이 어떤 종류인지 조금 파악이 되고, 그러면 각각의 회사들이 무엇으로 투자를 받았고 어떤 채용 공고들이 나오고 있어서 아마 이 회사는 방향성이 이쪽이다. 예를 들어 어떤 회사는 뭐 직, 같은 직무교육 계열의 회사더라도 어떤 회사는 뭐 취미 계열의 클래스에 좀 더 힘을 쓸 수가 있고, 이런 회사의 비층, 비취미 클래스의 엠디나 교육 기획으로 들어갔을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어, 회사의 방향을 이해하지 않고 여기서 뭔가 아, 투자를 많이 바란다든지 뭔가 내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실망을 하게 될 수가 있어서 어, 업계의 흐름 포함해서 회사의 본질과 방향을 이해하면 실패를 하지 않는, 취업 실패를 해서 내가 삼 개월 만에 나오지 않는 어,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입사하신 세 번째 회사로 들어가게 되십니다. 이미 두 번의 스타트업을 통해 가지고 스타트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실망감과 좀 내가 생각하는 것과의 현실적인 차이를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 번째 회사를 스타트업으로 선택하셔가지고 들어가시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계속 스타트업에서 어, 회사를 찾아왔고 어, 지금도 스타트업에서 계속 일하기로 선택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어, 자율과 책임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초기 단계 스타트업만이 가지는 어, 우리 회사의 방향을 같이 설정하고 그 고민에 내가 같이 포함되어서 비즈니스의 A부터 Z까지의 어떤 고민의 근육을 내가 가질 수 있고 그 근육 중에서도 내가 맡은 직무에 어, 좀 약간의 전문성을 가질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중견회사라든지 이미 어, 투자를 많이 받은 좀 후기 투자 단계의 스타트업이라든지 아니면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좋은 연봉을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직무가 굉장히 전문화된 형태로 좋은 커리어를 만들어 나갈 수도 있는데, 말하자면 그런 거거든요. 그 회사에서 일하는 것은 함께 요리를 하는 건데 난 항상 양파만 썰었던 사람인 거예요. 양파를, 양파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잘 썰어서 아주 잘, 어, 좋은 연봉을 <laughs> 가지고 가게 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요리가 알고 싶다. 난 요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인지 알고 싶다고 생각하는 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좀 스타트업에서 가-, 계속 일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분업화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사업 모델에 분업화된 일들만 반복적으로 할 수는 있거든요.
음.
물론 그거는 대기업에서 이제 전문성이라고 포장을 하긴 하지만 그 업무만 잘했을 때 대기업 명함을 버리고 퇴사를 했을 경우에 자기는 전문가가 아니라는 걸 깨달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 근데 전체 사업을 파악하고 전체 사업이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그 일들을 내가 습득하는 업무를 하고 싶다라면 확실히 스타트업이 유리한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뭐 예시라든지 이런 비유를 통해서 조금 이 과정이 멋질 수도 있는 것들로 포장이 됐다면, 정말 초기 스타트업에서 비즈니스 모델부터 뭐 서비스 기획부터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했던 일은 콘텐츠 기획과 콘텐츠 작성까지 일의, 어, 흐름을 그 만들어가는 과정은 굉장히 어렵고, 어, 쉽게 말하면 그냥 바위에, 바위에 계란을 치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일을 했던 첫 번째 스타트업에서는 잠시나마 기획 일을 했었는데, 고등학생들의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서 저는 에디터 일을 하다가 기획자가 된 거니까 뭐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니까 고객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냥 전화를 해서 인터뷰를 해야겠다 라고 해서 뭐 고등학생들이랑 인터뷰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독서실에서 고등학생들이 어떤 방식으로 학습을 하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예쁘게 말하면 고객 리서치죠. 이런 과정을 거치기도 했는데, 그런 사고의 근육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나는 양파만 썰었기 때문에 어느 회사에 가건 난 양파만 썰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 커리어의 방향이 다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면접에서도 이, 이 질문 많이 받아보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빠르게 퇴사를 하고 자주 이직을 하는 거는 문제가 전혀 되지 않으셨나요?
음. 몇 가지 단계로 이 고민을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째는 짧은 이력이 면접에서 떨어질 정도로, 그러니까 서류상으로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보완하는 작업을 거쳐야 되고요. 이 작업을 제가 어떻게 거쳤는지 간단히 말씀드려보면, 저는 이제 스타트업에 지원을 했기 때문에 어, 면접 과제가 없는 경우도 있었고, 면접 과제에 대한 비용이 별도로 없고 뭐 몇 시간을 사용해야 되는지 라고 하는 기대치가 좀 그렇게 높지 않았던 적도 있었어요. 그럼 이럴 때 저는 아, 이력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면접까지 가면 제가 다 설명을 할 수 있지만, 이력만 봤을 때는 짧은 어떤 이력과 그 잦은 이직이 좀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 했기 때문에, 첫째는 제가, 제가 생각하는 어떤 비전과 맞는, 어, 나랑 맞을 것 같은 회사를 고르는 작업을 거쳤고요. 그 후에 이 회사를 조사해서 내가 지원하는 직무 앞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 것인지 포트폴리오에 추가가 될 수 있는 어떤 업무 계획서라든지 아니면 업무 예시 이런 것들을 드-, 만들어서, 어, 요청하지 않았을 때도, 어, 보냈을 때 상당히 좋은 결과가 있었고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어, 면접이 떨어질 수도 있는 이력을, 그러니까 잦은 이직 때문에, 어, 면접까지 올려놨으면 면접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요. 많은 대표님들이 어, 이직 굉장히 자주 하셨는데요. 우리 회사에서 오래 계실 수 있으세요? 라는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 저는 전에 이직했을 때 저와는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훨씬 더 명확한 비전을 가지고 회사를 내가 선택했고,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께 지금 면접을 보는 회사에 대해서 이만큼 알아봤고, 이런 부분들이 뭐 비즈니스 모델이라든지 어떤 비전과 미션이라든지 아니면 이 직무의 특성상 내가 성장할 수 있는 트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매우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서 아, 나랑 맞고 내가 성장하고자 하는 방향과 굉장히 맞다는 구체적이고 설득력인 얘기를 해줄 수 있으면, 대표님들은 이제 그쯤 되면 아, 이 사람은 삼 개월 전, 육 개월 전의 사람 생각과는 약간 달라, 다르고 조금 나아진 사람이고 우리 회사에 대해서 알고 있고 이 사람도 성장하는 한 적어도 일, 이 년은 성장하는 트랙이 우리가 제공해 줄 수 있는 것과 맞다는 생각이 들면 고용을 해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과감한 결정들을 하셨어요. 미국에서 대학원을 다니다가 수료만 하고 돌아오셔가지고 스타트업에 취업을 하신 다음에 오래 다니지도 않고 좀 안 맞다 보니까 빠르게 퇴사해가지고 또 이직을 하고 이렇게 커리어에 있어가지고 과감하게 결정을 하셨는데 사실 커리어에 이렇게 과감하게 결정을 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거든요.
음.
어떻게든 삼 년을 버티고 이 년을 버텨가지고 그 이력을 가지고 그 다음 커리어에 도전을 하지, 어 이거 안 맞네 싶어가지고 퇴사를 하는 경우는 많이 없단 말이에요.
이런 걸로 미뤄봤을 때 커리어는 직접 만들어 나가신 케이스인 것 같아요. 커리어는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누가 나한테 던져주고 누가 나한테 직무를 주고 이직을 해라라고 제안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만들어 나가고 이직도 하는 거고 직무도 만들어 나가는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저는 커리어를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적극적으로. 제 지금까지 짧은 경험에 기반하면 어, 그런 말을 그 브런치 블로그에 쓴 적이 있는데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하게 됐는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굉장히 업무 환경과 일하는 방식이 빠르게 변하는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떤 특정 직무에서 이십 년, 삼십 년 이상 아주 안정적으로 전문성을 쌓으면서 대우를 잘 받을 수 있는 어, 시대인지 저는 약간 의문이 있어요. 물론 그런 직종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런 커리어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제 대학원에서부터 느꼈던 것이 빠르게 행동해서 뭔가 새로운 것을 하는 게 재밌다고 느껴왔고, 다만 제가 일관적으로 앞으로 가져갈 삶의 비전과 어떤 목표에 대한 생각은 계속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 분야, 사회 혁신 분야, 스타트업 분야에서 어떤 인간의 교육과 성장을 위한 일을 계속 기여를 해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비전 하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직무 전문성과 더 쌓아나갈 수 있는 직무 전문성을 계속 연결을 해서 커리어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좀 구체적인 업계 예시를 들어서 좀 더 설명을 드려보면, 최근에 피오나 피엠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는데, 사실상 뭐 내가 디자이너 출신이라고 해서, 내가 개발자 출신이라고 해서 피엠이나 피오 업무를 바로 당장 잘 할 수 있는 것은 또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generalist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면 어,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을 연결시켜서 어떤 조금 더 제너럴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방식으로 커리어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사람이 그런 트렌드에 가장 부합하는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양한 직무 경험을 가지고 있다면 그 다양한 직무 경험이 해가 된다기보다는 오히려 다양한 직무 조직들 안에서 소통하면서 최소한의 어떤 그 직무 지식을 가지고 있고 높은 소프트 스킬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의 니즈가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커리어는 직무에 베팅해서 그냥 만들어진 형태로 평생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만들어 가는 또 재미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잦은 직무 이동을 하고 여러 가지 산업을 경험한다 하더라도 그게 예전에는 커리어가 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 이렇게 인식을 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여러 가지 산업이 융합하고 직무가 융합하기 때문에 말씀 주신 것처럼 다양한 직무를 경험하고 산업을 경험하는 것도 커리어를 만들어 나가는 한 방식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모르고 내가 어떤 기업에 지원해야 될지 모르고 그리고 내가 어떤 산업에서 잘할지 모르는 많은 취준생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취준생분들께 커리어는 이렇게 만들어가면 좋다라고 하는 방법론이 있을까요?
음. 대학원에서 수료까지 한 후에 첫 번째 스타트업을 일하면서 좀 들었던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요. 모든 분야에서 내가 최고가 되기는 어렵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어, 한국에 있는 스타트업 중에 내가 가장 뛰어난 에디터 또는 가장 뛰어난 기획자가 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세부 분야를 쪼개서 내 커리어를 기획해서 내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패스를 내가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굉장히 단순한 어, 접근법인데요. 저는 이제 이거를 쓰리 키워드 방법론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쓰리 키워, 커리어 키워드 방법론. 내가 일하고 싶고 지금까지 경쟁력을 가져왔던 직무 분야, 업계를 최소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뽑은 다음에 가장 적절한 것들을 세 개만 남기고 정리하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보면 저는 일단 첫 스타트업에서 일하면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고 싶었고 계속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고 싶어요. 추가적으로 단순히 고객 문제를 해결해서 그냥 매출을 만드는 스타트업보다는 좀 사회 혁신을 해서 어, 개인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사회 문제 해결로 이어지는 사회혁신 스타트업에서 일하고 싶고, 제가 지금까지 일해왔던 모든 분야는 이제 강사 활동, 대학원 활동 이런 것들은 다 교육과 이어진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럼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연결시켜 보면 사회혁신 교육 스타트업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세 가지의 키워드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굉장히 재밌는 게요. 각각의 어, 벤 다이어그램에서 그 두 가지 요소에 해당되는 회사들이 있을 거예요. 회사 또는 조직들이 있고요. 세 가지 키워드가 모두 해당되는 조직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키워드를 뽑기만 해도 나랑 핏이 굉장히 잘 맞거나 어, 맞을 가능성이 높은 어, 회사를 찾을 수 있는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내가 굉장히 막막할 때 어, 나는 뭘 잘하지? 나는 어떤 업계랑 내가 맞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범하시는 어, 실수나 과정 중에 하나가 직무 플랫폼에 들어가서 이제 슈퍼루키 같은 회사에 들어가서 채용 공고를 마구잡이로 보기 시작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잘 모르는 분야에서 막연히 흥미가 가서 뭐 전략기획이 재밌는 것 같아 라고 해서 전략기획을 보기 시작한다든지 할 때는 어, 구체화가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채용 공고를 보고 거기에서 나를 맞춰서 이력서를 어, 쓰는 방식보다는 나에부터 시작을 해서 내가 학교를 졸업하는, 졸업했거나 아니면 이직을 하는 시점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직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업계, 그리고 회사의 종류를 정의를 해서 어, 세 가지 커리어 키워드만 뽑기만 해도 키워드에 세 개에 모두 해당되는 회사를 내가 찾아보고 어, 회사에 대한 그 내부 정보가 요즘에 인터넷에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 파악한다면 첫 번째 또는 두 번째 회사에서 나랑 안 맞아서 실패할 가능성을 훨씬 더 낮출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